십칠 세기 유럽에서는 내놓기만 하면 순식간에 다 팔릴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국산 차, 비단, 도자기 등이었죠. 이 인기 많은 제품들을 영국 동인도회사라는 곳에서 독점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국과 청나라 간의 무역에 있어서는 청나라가 엄청난 흑자를 보고 있었는데, 이유는 영국의 산업혁명으로 인한 주력 수출품이었던 공업품이 청나라의 인해 전술을 기반으로 한 가내 수공업으로 만든 제품들의 맥을 추지 못했고, 결국 청나라의 값비싼 차, 비단, 도자기 등은 다 은화로 구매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영국에서 청나라로 떠나는 무역선의 수화물 중 구십 퍼센트가 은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할 정도였죠. 그렇게 영국 동인도회사는 엄청난 무역 적자에 시달리게 되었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인도에서 생산된 아편을 청나라에 몰래 팔자는 것이었습니다. 인도의 벵갈 지방에서 재배한 아편을 쾌속선을 이용해 엄청나게 많은 양을 신속하게 청나라로 밀수출하기에 이르렀죠. 한편 천육백육십일 년 강희제 치세기부터 옹정제를 거쳐 건륭제에 이르기까지 청나라의 태평성대 기간 동안 청나라 안에서는 사치와 부패가 만연했고, 관료들도 민생이나 정책에 있어서도 무능력해졌으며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는 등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해이해져 있었습니다. 그러자 청나라 안에서도 천칠백 년대부터 이미 아편이 밀수입되고 있었으며, 초기에는 아편이 만병통치약이나 건강식품 비슷하게 들어와 부자들의 전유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독성과 여러 부작용이 나타나자 청나라 정부는 아편금지령을 내리게 되죠. 아편금지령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십구 세기에 이르러서는 아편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천칠백팔십 년 무렵에 아편 수입량은 천 상자에 불과했지만 약 오십여 년 만에 사만 상자에 육박할 정도로 늘어나게 되죠. 무게로 따지면 약 삼백만 톤에 달하는 아편이 밀수입을 통해 청나라로 흘러들어오게 된 것이죠. 청나라는 장기간의 평화에 사회 분위기가 느슨해졌고 퇴폐적인 분위기가 자리 잡아가는 추세였으며, 아편의 중독성과 유해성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아편에 의한 환각 효과는 어마무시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처음엔 고위급 관료나 돈 많은 부자, 상인 등 지위가 높거나 돈 많은 사람들의 전유물이었던 아편이 나중에는 농민이나 하층민에까지 다다르게 되었고, 청나라 남자의 사분의 일이 아편을 피웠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황실에서도 아편을 피웠는데 도광제조차 황자 시절에는 아편을 피웠었고, 아편을 피우다 걸려서 추방된 황자도 여러 명 있을 정도였습니다.
모든 다 그렇듯이 아편 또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의존성과 인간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것이 최악의 해악이었는데 아편은 내성 또한 강해서 피우면 피울수록 더 많은 양을 피워야 같은 효능을 보게 되자 서민들은 아편을 사느라 가산을 탕진해 극빈곤층으로 전락하거나 아편 살 돈을 마련하기 위해 가족까지 팔아 넘기기도 했으며 중앙정부 관료부터 하급 지방 관료까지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관리들도 아편을 피웠을 정도였습니다. 아편으로 인해 국민들의 건강이 나빠지고 정신이 피폐해지자 일은 안 하고 아편의 환각에 빠져 비실대는 사람들이 넘쳐났으며 나라의 경제 자체가 휘청거릴 정도로 막대한 양의 은이 영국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청나라 정부는 여러 차례 아편금지령을 내렸지만 전혀 통하지 않았죠. 아편 문제는 청나라에서 해결해야 하는 가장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결국 도광제는 임칙서를 광저우로 파견해 아편 거래를 막도록 지시했고 천팔백삼십구 년 삼월에 광저우에 도착한 임칙서는 과감한 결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 상인들은 남은 아편을 다 관청에 넘기고 다시는 청나라에서 아편을 팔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제출하라 라는 고지를 했지만 이미 여러 청나라 관료들을 돈으로 매수한 경험이 있던 외국 상인들은 콧방귀를 뀌게 됩니다. 임칙서도 뇌물을 써서 매수할 생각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 생각은 물거품이 됩니다. 임칙서는 바로 군대를 동원해 강력한 아편 단속을 실시하여 아편 금지령을 위반한 천육백여 명을 체포했고 아편 이만 팔천 근을 몰수해서 석회와 함께 바다에 모두 뿌려버렸죠. 그러자 영국 상인들을 보호할 명목으로 광저우에 머물고 있던 영국군 장교 엘리어트 찰스는 영국 상인들의 아편을 영국 정부로 양도하면 정부에서 피해를 보상해주기로 했고 양도받은 아편은 이만 상자에 달하는 양을 임칙서에게 빼앗겼으며 그 아편은 불태워졌습니다. 아편 밀수출로 짭짤한 돈맛을 본 영국 동인도회사는 청나라에게 아편을 모두 빼앗기자 영국 의회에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의회에서는 전쟁 찬성파와 전쟁 반대파가 첨예하게 대립하게 됩니다. 자국 회사의 이익을 위해 마약을 외국에 판매한다는 것 자체가 더럽고 추악한 일이었기 때문에 반대파는 맹렬히 반대를 했지만 찬성파에서는 아편 무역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이후의 교역과 영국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전쟁이라고 했죠. 청나라와의 전쟁을 할 것에 대한 투표를 실시하게 되는데 결과는 이백칠십일 대 이백육십일로 전쟁 찬성파가 이기게 되었고 영국 의회는 결국 더러운 돈맛에 굴복해버렸습니다. 결국 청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하게 된 아편전쟁의 서막이 열리게 됩니다. 천팔백사십 년 유월 총 마흔여덟 척의 군함과 운송선 그리고 약 사천여 명의 원정군이 중국 광저우 앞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나라 군대는 군사장비든 배든 뭐든 이미 너무나 오래전에 만들어진 낙후된 것들 뿐이었고 강한 최신식 대포와 해군을 갖춘 영국군에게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죠.
연전연승을 하던 영국군이 천진 앞바다까지 이르자 도광제는 임칙서에게 영국의 반발만 가져왔다며 임칙서를 파면시켜버렸고 기선을 시켜 영국군의 조공품과 은을 넉넉히 주고 잘 달래서 자기네 나라로 돌려보내라고 하명했죠. 기선의 호의적인 태도에 영국군은 다시 재협상할 희망을 품고 천진 앞바다에서 퇴각을 하게 됩니다. 영국군의 퇴각 소식에 도광제는 신나했으며 기선을 흠차 대신으로 임명해 영국과의 협상 테이블에 앉힙니다. 영국에서 내민 협상 조건은 영국에 대한 사죄 및 유사 사건의 재발 방지 보장, 몰수된 아편 배상과 원정 경비의 변상, 양국 관계의 평등성 확인, 아편 무역의 사실상 묵인, 여섯 개 이상의 항구 개항, 주산과 홍콩의 한량 등 열다섯 개 요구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십이월 이 조건들은 기선에 의해 항구 개항 수를 줄이거나 홍콩과 주산 한량은 조건에서 빼는 등 어느 정도 완화한 협상으로 정리하게 되었죠. 하지만 도광제는 이 협상에 불만을 가졌고 영국도 생각해보니 좀 손해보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전쟁이 나게 됩니다. 어느새 일만 명으로 늘어난 영국군은 순식간에 청나라 동남부를 초토화시키고 양쯔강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닥치는 대로 약탈과 방화를 자행했습니다. 이러던 중 기선은 홍콩을 영국에 내주고 청나라가 몰수한 아편을 수는 육백만 냥으로 배상하는 등 여러가지 불평등한 조건을 내건 천비가조약을 맺어버렸고 이 소식을 들은 도광제는 격노하며 기선을 흑룡강 부근으로 유배를 보내버리고 그의 전재산을 몰수해버립니다. 하지만 천팔백사십이 년 유월에는 상하이가 함락되었고 팔월에는 청나라 제이 도시였던 난징까지 함락 직전까지 가자 청나라는 전쟁을 지속할 의지를 잃게 되었습니다. 결국 청나라는 아주 불리한 조건으로라도 타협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게 되었고 천팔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영국 함대의 갑판 위에서 남경조약이 체결되었죠. 이 조약은 중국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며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남경조약의 주요 내용은 홍콩을 영국에게 넘겨주고 다섯 개의 항구를 개항하며 이 항구에는 영국 군사를 머물게 한다. 그리고 청나라는 영국에 전쟁 배상금 천이백만 달러와 몰수된 아편 배상금 육백만 달러를 삼 년 안에 지불한다 등이었습니다. 그 이후 청나라는 미국과 망화조약, 프랑스와는 황포조약을 맺게 되고 조약의 내용은 영국과 맺은 난징조약과 비슷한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중국 역대 왕조들이 외쳐대던 중화사상은 여지없이 깨졌으며 그렇게 중국 대륙은 서구 열강에 의해 서서히 잠식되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이백육십오 년 진나라의 명장 백기는 한나라를 공략 중이었습니다. 결과는 한나라의 영토가 남북으로 쪼개지게 되었고 한나라의 상당이라는 지방이 진나라에 의해 고립되고 말았죠. 그러자 상당의 태수는 상당을 진나라에게 내주느니 차라리 조나라에 주겠다 라며 조나라의 항복을 해버렸습니다. 이에 열심히 싸워서 거의 다 먹은 땅이었던 상당을 조나라에게 빼앗기게 된 진나라는 당연히 열받을 수밖에 없었죠. 이에 진나라는 기원전 이백육십이 년 장수 왕흘을 총사령관으로 삼아 상당을 빼앗기 위해 출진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상당의 군사들과 백성들은 모두 조나라로 도망을 가버렸고 진나라의 재상인 범수는 그들을 추격하라 명령했죠. 왕흘은 그들을 추격하다 장평이라는 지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맞닥뜨린 적장은 바로 조나라의 명장 염파였죠. 몇 차례 칼을 주고받으며 간을 보던 염파는 정면 승부로는 진나라 군사를 압도할 수 없겠다 싶어서 장평에 보루를 설치하고 방어진을 구축해 장기전 모드로 돌입합니다. 진나라 왕흘이 몇 번이고 공세를 퍼부었지만 상대는 명장 염파였기에 도저히 뚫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급에 문제가 생기고 사기가 꺾이던 진나라는 전쟁 패배의 그늘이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조나라 입장에서는 그대로 지키기만 하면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조나라 침공을 기획한 진나라 재상 범수는 초조해지기 시작했는데 만약 전쟁에서 패하면 쓰리아웃이라 자신이 몰락하는 수밖에 없었고 이때 한 가지 책략을 쓰게 됩니다. 조나라에 첩자를 보내 방어만 하던 염파를 욕하며 전쟁을 질질 끄는 이유는 염파와 진나라가 몰래 내통 중이고 염파가 진나라로 투항하려 한다는 유언비어와 진나라가 진짜 무서워하는 적장은 조괄이라는 소문을 퍼뜨렸죠. 조나라의 효성왕은 내심 진나라군을 진작에 격파하고 물리치지 못하던 염파에 대해 못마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소문을 들은 조나라 효성왕은 염파를 해임하고 조괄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자 조나라의 대신이던 인상여는 조괄은 똑똑하지만 경험이 없으니 염파를 그대로 두라고 간언했고 조괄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은 책만 보며 공부만 했지 자질이 부족하다. 나라에 해를 끼치는 일을 막아달라며 효성왕의 명령을 반대했지만 효성왕은 흔들리지 않고 조괄을 장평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이때 진나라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 누구도 모르게 총사령관을 왕흘에서 백기로 바꿔버렸죠. 진나라 재상 범수의 책략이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조괄은 장평으로 가는 중 이십오만 명의 병사를 더 모아서 출진했고 기존에 있던 병력 이십만을 더해 조군은 총 사십오만 명이라는 대군이 되었습니다. 진군의 총사령관이 바뀐지 몰랐던 조괄은 왕흘쯤이야 눈 감고도 이길 수 있다며 위기양양하게 진군을 휩쓸기 시작했는데 백기는 일부러 전투에 져주며 슬금슬금 조군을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는 진군을 쫓아 점점 협곡 사이로 들어오게 된 조군은 결국 매복해 있던 진군의 포위를 당하게 되고 조괄은 포위망을 뚫으려다 화살에 잔뜩 맞아 고슴도치가 되어 죽어버렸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휘관을 잃은 사십만 명의 조군은 포위당했으니 도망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우왕좌왕하다 죽을 수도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진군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갑자기 엄청난 수의 포로가 생겨버린 백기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냥 풀어주자니 다시 조나라의 병사가 되어 진나라군의 칼을 들이댈 게 뻔하고 그렇다고 일단 잡아두자니 사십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수의 포로를 먹여 살릴 식량도 없고 골 때리는 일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고심 끝에 백기가 내린 결론은 그냥 다 죽이자는 것이었습니다. 백기는 사십만 명의 포로들에게 엄청나게 큰 구덩이를 여러 개 파도록 시켰습니다. 포로들은 영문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열심히 구덩이를 팠습니다. 백기는 구덩이를 다 판 포로들을 모두 참수하기 시작했는데 그 광경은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참혹했고 머리가 떨어진 조나라 포로들은 자신들이 파놓은 구덩이에 굴러떨어져 집단으로 묻히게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자비를 베푼답시고 십오 세 이하의 어린아이들은 살려서 조나라로 돌려보내줬는데 그 수는 끽해야 이백오십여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 이렇게 진나라와 조나라의 장평에서의 있었던 전쟁은 결국 대학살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훗날 야사에 따르면 조괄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을 총지휘관에 임명하려던 조나라 효성왕에게 만약 어떤 결과가 나와도 자신의 가문에는 죄를 묻지 않는다는 약조를 받아냈고 패전한 장수의 일족을 처벌했던 당시에 다행히 그 화를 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십만 명이나 되던 사람을 참수하고 파묻어버린 백기에 대한 조나라 백성들의 원한은 현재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 중국 산서지방에 있는 치바이치 또는 바이치로우라는 두부 요리는 백기를 먹는다 또는 백기고기라는 뜻의 요리인데요. 이런 이름의 요리를 만들어 먹을 정도로 이곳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장평대전으로 인해 허무하게 죽은 조상들의 복수를 하고 있죠. 장평대전으로 일컬어지는 이 전쟁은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는 기반이 되었고 사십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의 장정들을 잃은 조나라는 결국 다시 일어서지 못하고 약 삼십 년 후 나라가 멸망하고 마는 뼈아픈 전쟁이 되었습니다.
중국은 언제부터 지금과 같은 공산주의 사회가 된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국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공산주의 사회였던 것은 아니었고 지금의 체제로 굳어지게 된 것은 바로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약 이십삼 년간 공산당과 중화민국 사이에서 벌어졌던 국공내전에서 공산당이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부터였죠. 오늘은 국공내전에서 어떻게 공산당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지금의 중국을 만든 것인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신해혁명이 일어나면서 천구백십이 년에 청나라가 멸망하고 중화민국이 건국됐죠. 중화민국의 초대 대총통이었던 위안스카이는 중앙정부를 장악한 후 국회를 무시한 채 독재 정치를 폈고 이에 반발하던 국민당은 개축전쟁을 일으켜 이 차 혁명에 나섰지만 두 달 만에 진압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전국 각지에서 위안스카이에게 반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열강들마저 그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자 궁지에 몰린 위안스카이는 세 달 만에 화병으로 죽고 말았는데요. 그렇게 중국은 또다시 여러 세력들이 패권을 노리는 혼란의 시기를 맞게 됩니다. 한편 중국에서도 천구백이십 년 소련의 영향을 받아 공산당이 설립됐죠. 당시 서방 국가들에 의해 고립되어 있던 소련은 자신들이 중국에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의 명령을 내려 그들이 국민당에 협력하도록 지시했고 중국의 공산당원들은 공산당의 당적을 가진 채 국민당에 입당하는 형식으로 서로 힘을 합치게 되죠. 이것을 일 차 국공합작이라고 부릅니다. 이후 국민당은 소련의 원조로 군대를 기르며 국민혁명에 나섰고 공산당은 이에 협력하면서 중국은 국민당의 주도하에 통일되는 듯했죠. 하지만 공산당이 몰래 음모를 꾸며 국민당을 잡아먹으려 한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국공 간의 갈등이 끓어올랐고 이런 갈등은 순원이 사망한 후에 폭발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중산함 사건이 터지면서 장제스가 공산당원들을 대대적으로 체포하고 자신에게 적대적인 소련 고문들을 강제귀국시킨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그렇게 국민당을 장악한 장제스는 천구백이십육 년 국민혁명군을 이끌고 청나라가 멸망한 이후 중국의 실질적인 지배자 노릇을 하던 북양군벌들을 정벌하기 위한 목적으로 국민당의 일 차 북벌을 시작합니다. 북벌이 성공을 거두면서 장제스의 힘이 더욱 커지자 공산당은 국민당의 좌파 세력과 연합해서 장제스를 군사 독재자라 비판하며 그를 끌어내리려고 했죠. 이에 우파들의 분노가 폭발하면서 결국 장제스가 사일이 상하이 쿠데타를 일으켰고 난징 정부를 세우면서 공산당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게 됩니다. 얼마 후 공산당은 난창과 추수, 광저우, 창사 등의 지역에서 폭동을 일으켜 중요 도시를 장악하기 위한 반격작전을 펼쳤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죠. 이후 상하이에 있던 중국 공산당은 마오쩌둥이 이끌던 강서성 중앙소비에트를 중심으로 중화소비에트 공화국의 건국을 선언하고 농민들을 병사로 징집하면서 내전을 계속해나갔습니다. 하지만 중화소비에트 공화국 주석인 마오쩌둥과 상하이의 임시 당중앙의 대립이 심해지면서 결국 마오쩌둥은 주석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고 오토 브라운과 이십팔 인의 볼셰비키라 불리는 소련 유학파들이 공산당을 이끌게 되죠. 하지만 천구백삼십삼 년 시작된 장제스의 제오 차 초공작전에서 국민당에게 연달아 패배하며 공산당은 멸망할 위기에 몰리게 됩니다. 이에 중국 공산당은 남아있는 병력과 당원들을 모아서 서부로 이동하기 시작했는데요. 도중에 국민당의 병사들뿐만 아니라 각 지역의 군벌들과도 끊임없는 전투를 벌이면서 중국 북서부의 산시성 옌안까지 겨우 도착하게 되죠. 그러던 중에 천구백삼십칠 년 일제가 중일전쟁을 일으키자 그때까지 서로 싸우던 국민당과 공산당도 처음에는 힘을 합쳐 일본군에 맞서게 됩니다.
전쟁 초반에는 서로 협력하며 핑신관 전투 등에서 일본군을 수차례 격퇴하기도 했지만 일본군이 산시성을 공격해서 타이위안시를 점령한 후부터 공산당은 갑자기 국민당과의 협력을 중단하고 자신들의 세력을 넓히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죠. 마오쩌둥은 일본군과의 전투를 최대한 피하고 자신들의 지배 영역을 늘리는 데 집중할 것을 명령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공산당은 자신들의 영역을 늘리는 과정에서 일본군과 싸울 준비를 하고 있던 국민당 유격대나 국민당 부대들을 습격하는 만행도 거리낌 없이 저질렀죠. 때문에 극도로 분노한 국민당에서는 공산당에게 하라는 일본과의 전쟁은 안하고 도대체 뭐하는 짓이냐며 여러 차례 항의했지만 공산당은 그들의 항의를 무시한 채 영토 확장에만 집중했습니다. 이렇게 외적이 침입한 상황 속에서 비열하게 자신의 이익만 챙긴 덕에 훗날 국공내전에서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승리할 수 있게 되죠. 제이 차 세계대전이 연합국의 승리로 끝난 후 공산당과 국민당 정부 간의 회담이 열렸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한 채 서로 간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고 머지않아 한 하늘에 하나의 태양만을 남겨둬야 하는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장제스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마침내 공산당에 대한 공격명령을 내리게 되죠. 내전 초기 국민당은 자신들의 지배 영역 내에 있는 각종 요충지를 장악한 공산당을 완전히 몰아내지도 않은 채 무리한 공격을 시도했는데요. 그렇게 자신들의 후방을 안정시키지도 않은 채 무모한 전투를 한 결과 만주에서 대패하게 되죠. 당시 공산당은 머릿수 자체는 백여만으로 크게 불어났지만 전쟁에 사용할 중화기가 부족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장제스가 준비만 잘하고 공격하면 충분히 유리한 상황으로 이끌 수 있었는데 성급한 판단으로 자신들의 무덤을 판 셈이죠. 이후 공산당은 소련의 협조로 만주의 일본군 무기들을 대량으로 넘겨받으며 무장을 몇 배로 강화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국민당의 병사들인 국민혁명군은 본격적으로 공산당이 점령한 지역을 침공하며 내전을 다시 시작했죠. 초기에 국민혁명군은 미국의 지원을 받아 병력과 장비, 보급 등 모든 면에서 공산당보다 우세했기 때문에 내전은 머지않아 끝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에 후종란이 지휘하는 이십만의 병력이 공산당의 수도였던 옌안을 점령해버리기까지 하자 내전은 이대로 공산당의 패배로 끝나는 듯했죠. 하지만 국민혁명군은 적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리지도 않은 상황에서 무리하게 많은 지역의 영토를 동시에 점령하려는 시도를 하면서 병력이 지나치게 분산돼버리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결국 공산당을 섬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친 국민당이 진격을 멈춘 채 먹기 좋은 표적으로 바뀌어버리자 처음엔 정신없이 밀리던 중공군은 전열을 재정비한 후 국민혁명군에 대한 반격을 시작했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하반기부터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한 공산당은 천구백사십팔 년 초 무렵에는 만주의 구십구 퍼센트와 허베이의 대부분을 장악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공산당의 사령관인 린뱌오가 지휘한 동북인민해방군이 만주에서 중화민국 국군을 격파하는 것을 시작으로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분위기가 점점 공산당 쪽으로 넘어갔죠. 그 결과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인민해방군은 베이징을 점령하고 사월 이십삼일에 국민당 정부의 수도 난징을 함락시킨 후 오월 이십칠일에는 중국 대륙의 최대 도시인 상하이까지 손에 넣게 됩니다. 마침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마오쩌둥은 베이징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이 세워졌음을 선포하고 국가주석에 취임했죠. 이후 인민해방군은 광저우를 접수한 후 십일월 삼십일에는 중화민국 정부의 임시수도였던 충칭마저 함락시켰고 이후 장제스가 타이완으로 탈출하게 되면서 국공내전은 국민당의 완전한 패배로 끝이 나게 됩니다. 국민당이 공산당에게 패배한 데에는 국민당 정부의 부패함, 전략적 실책, 심리전 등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부패한 지도층에 실망한 중국인들이 그들에 대한 지지를 거둔 것이었죠. 중일 전쟁이 끝난 뒤에 국민당 정권은 경제를 다시 살리기 위한 정책을 추진했지만 실망스러운 결과만을 보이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이 차 국공내전까지 터지면서 사회가 더욱 혼란해졌고 물가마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게 되는데요. 때문에 국민당 정부에서는 자본가들을 탄압하면서까지 경제개혁을 시도하려고 했지만 이 또한 참혹한 실패로 끝나면서 친미 자유주의자들의 반발만 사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게다가 부패한 국민당의 장군들이 전쟁물자와 군자금을 횡령하면서 최전선에서 싸우는 병사들에게는 색소를 탄 가짜약과 개돼지도 먹지 않을 썩은 쌀과 모래를 섞은 식량을 지급했기 때문에 굶어 죽거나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는 병사들이 많았다고 하죠. 굶주림과 질병을 참다 못한 병사들은 결국 민간인을 약탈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국민당에게서 떠나게 됩니다. 심지어 몇몇 간부들은 미국이 지원해준 군사장비마저 공산당에 팔아넘기는 등 온갖 비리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 꼴을 본 미국의 한 군사 전문가는 이런 군대가 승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소감을 남기기도 했죠. 지금까지 국공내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려요.